반갑습니다. 일등급 쌤입니다. 여러분들의 이 학기 중간고사 대비를 위해서 쌤이 본문 해설 강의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공부할 교과서 본문 중일 시사 박이고요. Lesson five, Ice Cream in the World. 그래요. 세상에 아이스크림. 뭐 한 가지 종류만 있는 게 아니고 다양한 아이스크림들이 있을 텐데요. 그걸 소개하는 글 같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뭐 예쁜 여자친구가 보이고요. 이 친구가 이 영상 일기 브이로그를 촬영한 것 같더라고요. 자, 잠깐 들어가기 전에 빨리 한번 단어 볼까요? Welcome, 환영하다. Vlog, video and blog를 합친 말이죠. 텍스트, 뭐 사진 이런 거 위주가 아니라 영상을 직접 촬영해서 그걸 이제 하나의 뭘로 컨텐츠로 이렇게 blogging을 하는 거죠. 그걸 이제 브이로그라고 합니다. International, 국제적인, different, 다른, 다른. 뭐 비슷한 말은 다양한 이란 단어가 떠오르네요. Various, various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보고요. Type, type. 비슷한 말은 뭐 이런 게 있죠. Kind, sort 이런 거요. Flavor 하면은 맛, 풍미 이런 뜻이 있죠. 그 다음에요. Popular, 인기 있는, 뭐 유명한, 인기 있는. 조금 비슷한 말은 famous 어떨까요? 유명하다, 인기 있다 이렇게. Dessert. 자, 요거 조심할 단어가 하나 있어요. Desert는 사막이란 뜻입니다. 사막. Appear. 장소 표현이 나오면 어디 어디에 등장하다라는 뜻입니다. 반면에 to be, to 다음, to be 형용사 또는 그냥 형용사가 나온다면은 어떠어떠해 보이다. 바로 뒤에 형용사 나오면 뭐뭐해 보이다. 이렇게도 해석이 됩니다. 뭐뭐해 보인다. 이렇게. Century, 일 세기, 백 년을 얘기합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Hi everyone, welcome to my vlog. I am I'm at an international ice cream festival. I love ice cream. How about you? 자, 제 브이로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들. 저는 지금 국제 아이스크림 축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비동사 뒤에 이렇게 장소 표현이 나올 때는요. 비동사 뒤에 장소 표현이 나오면 어디 어디에 있다, 있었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자, I love ice cream. 저는 아이스크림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How about you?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자, 그리고는 한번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Different countries have different types of ice cream. 그래요. 나라들마다 어떻다는 얘기예요. 아이스크림의 종류가 다르다. 다양한 나라에는 각기 다른 종류의 아이스크림이 있다라는 의미잖아요. 자, 요 문장 선생님은요. 자, 뒤를 보니까 바로 뒤에 구체적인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게 우선은 이 문장 큰 어떤 내용을 전달하는 좀 두루뭉실한 내용의 이 문장에 적절한 문장의 위치를 물어볼 수 있다 생각돼요. 뭔가 이렇게 고유하고 구체적인 것들에 대한 언급을 하기에 앞서 그 앞에 들어가주면 어떨까요? 자, 다시 한번요. 이 문장의 적절한 위치 물어보는 문제 될 수 있겠다. 자, 나라들마다 have different types of ice cream. 어떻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다양한 유형의 아이스크림이 있습니다. 음. A gelato truck is over there. 아, 젤라토를 파는 아이스크림 일종이죠. 그 푸드 트럭이 is over there. 저기에 있습니다. 음. 자, 역시나 비동사 뒤 장소 표현 있다로 해석합니다. There is a long line. 와우, 줄이 기네요. 사람들이 막 서 있나 봐요. 우리 어디 어디에 뭐뭐 있다. There is, there are 이렇게 시작하고 그 뒤에 주어가 있거든요. 지금 보세요. 왜 is예요? A long line. 단수라는 말이, 단수 주어란 말이죠. 따라서 is, is. 됐나요? 어. Let's go there first. 자, 우리 거기 먼저 거기부터 가봅시다. 거기라는 건 어디 말하는 거예요? 그렇죠. 젤라토 음, 푸드 트럭 먼저 가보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Let's 뒤에 잠깐만 한번 써볼까요? 이렇게 제안을 할 때 let's 뒤에 이렇게 동사 원형 쓰는 거 알고 있죠? 우리 뭐뭐 하자. Let us를 줄인 겁니다. Let us를 음, 뭐뭐 하자 이거죠. 자, 다시 한번요. 써볼게요. Let us. 자, 얘랑 바꿔 쓸 수 있는 표현 이런 게 있죠. Why don't we 동사 원형. Why don't we 동사 원형. Shall we go there first? 이렇게. 또는요. 어, 와, 선생님 잘못 읽었나요? <laughs> Why don't we? 그치? 다음 거 생각하면서 말을 하다 보니까 Shall we go there first? 이렇게 음, Shall we 동사 원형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바꿔 쓰는 표현도 알아두시고요. There are many flavors of gelato. 자, 보세요. 여기는 왜 there are예요? 그래요. Many flavors of gelato. 얘가 가장 중요한 핵심 단어거든요. 주어에 있어서요. 복수잖아요. 그쵸? 따라서 there is 하면 안 됩니다. Many flavors. 젤라토 자체는 못 세지만 이 맛들은 셀 수가 있고, 자, 셀 수 있는 명사 앞에는 many나 a lot of, lots of, a lot of, lots of로 표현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조심하세요. much는 안 됩니다. 자, 그리고 they all look delicious. 자, 이 모든 젤라토들이 말이야. 어우, 다양한 맛의 젤라토들이 oh, look delicious. 어때 보였어? 아우, 맛있어 보였어. 자, 이렇게 look이라는 오감동사 요거 말고도 feel, 뭐뭐해 보이다, 뭐뭐한 소리로 들려지다 sound, 뭐뭐한 맛이 나다 taste, 무슨 무슨 냄새가 나다 smell. 얘네 뒤에는 어떤 단어를 써줄까요? 그래요. 형용사라는 단어를 써서 주어의 맛이 어떤지, 느낌 어떤지, 외모 어떤지 설명해 주거나요. 이렇게 like를 쓴 다음에 명사를 적어서 무슨 무슨 맛이나 뭐뭐처럼 보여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 어쨌든 형용사와 전사명사는 주어의 맛, 주어의 외모, 주어의 느낌을 표현해주는 보충 설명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말 해석 때문에 이렇게 맛있게 보여요. 맛있게 부사를 쓰지는 않으셔야 된다는 점. Hmm, this time I want to try strawberry gelato. 여기서 흠은 되게 고민하는 느낌이지, 그치? 음, 어, 뭐 먹지? 막, 어, 다 막, 다 먹고 싶은데, 이거지? I want to try strawberry gelato. 나 딸기 젤라또 먹어보고 싶어요. 자, want 다음에 이렇게 행위의 내용은 to부정사로 표현합니다. 우리 동사의 행위 대상 목적어로서 구체적인 사람, 사물 말고도 행위의 내용을 표현하고 싶다. 그러면 to 동사 원형, 원형 뒤에 ing 붙인 형태의 동명사를 이용합니다. 그러면 해석이 하다가 하기로 바뀌죠. 시도해 보기, 시도해 보는 걸 원합니다. 이렇게요. 그런데 want to, hope to, expect to 앞으로 뭘 어쩌지 하겠다라는 의미의 동사들은 to부정사를 표현합니다. ing 안 됩니다. Yummy! It is very creamy. 와, 맛있어. 정말 부드러워. 이렇게 얘기하죠. it라는 건 누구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요. 딸기 맛 젤, 아이고, 아이고. 딸기 맛 젤라토를 얘기하는 거죠. 그죠? 네, 좋습니다. 이렇게 정리하고요. Italy is the home of gelato. 뭐, 이, 이, 이 아저씨 갑자기 누구죠? 어, 지금 모르겠는데. 아, 젤라토 파는 분 같다. 그치? 어, 그렇네. It's the home of gelato. 그래, 이탈리아가 제탈, 아, 젤라토의 제탈로가 아니라 젤라토의 본고장이죠. 어. 여기서 홈은 집이 아니라 본고장. 그제? 음. Gelato is a very popular de- dessert there.
자, 젤라토는 말이야, 매우 인기 있는 후식이지. 거기서 말이야. 거기는 누굴 얘기하는 거야? 젤라토 이탈리아를 말하는 거죠. Italy. It first appeared there in the sixteenth century. 자, 거기 어디? 그래요. 이탈리아에서 처음으로 등장했습니다. 처음으로 출현했습니다. 십육 세기에 말이죠. Appeared 하면 여기서는요, 나타나다, 등장하다입니다. 비슷한 말이요. 뭐 come out 원형으로 한번 해볼게요. Come out. 밖으로 나온 겁니다. 조금 더 어려운 단어 emerge, emerge 이렇게요. 음. 어떤 it was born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그치? 탄생했습니다. It was born 이렇게. 음. 자, 계속해서 and some gelato shops have a long history. 그리고 몇몇 젤라토 파는 가게들은요, have a long history. 역사가 길어요. 엄청 오래됐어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죠? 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본문 일이 끝났고요. 잠시 뒤에 본문 이 이어갈게요.